Hi, 私 기기. 오늘은 이번 강화 퀘스트 십팔 탄에서 어떤 서번트가 강화를 받았는지 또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총 일곱 명의 서번트가 강화를 받겠는데 이 서번트의 강화를 나중에 한꺼번에 정리하는 것보다는 몇 번에 나눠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오늘은 그중 사성 어쌔신 두 명의 강화 퀘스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강화를 받는 서번트는 에미야 어쌔신, 통칭 에비야와 스텐노가 강화를 받았는데요. 원래 에비야의 강화 퀘스트는 어제 나올 예정이었지만 무슨 버그가 터졌는지 강화가 연기가 되었고 오늘 스텐노와 함께 공개가 됐습니다. 에비야는 일 스킬의 강화를 받아 원래 일 턴이었던 아츠 성능업이 삼 턴으로 바뀌었고 또 공격 시 데미지 전 적의 강화 상태를 한 개 해제하고 해제 성공 시 자신의 공격력을 삼 턴간 올리는 효과를 오 회 삼 턴간 부여를 하게 되는데요. 수치는 공격력업 십오 퍼센트 고정에 command만 잘 나온다면 공격력업을 삼 턴간 최대 칠십오 퍼센트나 중첩시킬 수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강화 해제 성공했을 때만 공격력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솔직히 아츠 성능업이 삼 턴이 됐다는 거에 의의를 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존까지는 아츠 서번트면서 일 턴찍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기존보다 확실하게 안정적인 서번트가 되겠는데요. 개인적으로 순령의 축제로 어쌔신 스킬을 기본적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강화 해제 성공 시보다는 차라리 횟수를 삼 회로 줄이고 그냥 공격 시여도 괜찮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겠습니다. 정 안되면 통상 공격이라도요. 아무튼 이렇게가 에비야의 강화 퀘스트로 뭐 어제 못 나온 이유는 박스 버프라도 해제하거나 아니면 그냥 공격만 해도 공격력이 올라갔다거나 그런 버그가 생겼었나 보네요. 다음은 스텐노로, 스텐노는 이 스킬의 강화를 받아 이성적 한 명에게 확률로 매료 상태를 부여하던 효과가 그냥 적 한 명으로 바뀌었고 또 아군 전체에게 삼 턴짜리 퀵, 아츠, 버스터 성능업 상태를 부여하는 효과가 추가됐는데요. 애초에 스텐노 자체가 삼 스킬에도 아군 전체 공격력업, 아군 신성 공격력업 등 서포터 느낌으로 나와서 이번에 이런 강화를 받은 것 같습니다. 혹시 또 모르죠? 나중에 일 라운드에 적이 한 명만 나오고 심지어 동태로 나와 확정 즉사가 가능하면 이번에 강화를 받은 스킬과 또 삼 스킬, 특히 신성 서번트와 같이 쓰면 command 성능업 이십 퍼센트에 공격력업 사십 퍼센트로 나쁘지 않은, 아니 꽤 높은 수치의 supporting이 가능해서 정말 특수한 경우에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하겠습니다. 기기님, 너무 씹덕망상 아니에요? 놀라운 건 실제로 그렇게 쓴 적이 있다는 건데요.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 년 칠월 헌팅 퀘스트 팔 탄이 개최가 됐을 때 의자의 사슬과 진리아를 파밍할 수 있던 헌팅 퀘스트가 있었는데요. 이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일 라운드 적이 한 명의 동태로 나와 스텐노의 즉사를 사용해서 주애를 돈 적이 있어 나중에 이런 비슷한 퀘스트가 나왔을 때 딜포터? 즉사포터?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또 공책 페고를 잠깐 해보자면 수카마가 마침 신성 서번트에 게다가 매료 특공을 가지고 있지만 이 스킬 보급 위력업과 매료가 한꺼번에 묶여있어 삼 턴이지만 사실상 가장 강력한 적이 나오는 곳에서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거의 일 턴밖에 효과를 못 본단 말이죠. 하지만 이 스텐노와 함께 사용할 경우 스텐노도 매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료의 이성이란 조건도 삭제가 돼서 매료 보조까지 해줄 수 있겠습니다. 에이 근데 설마 이런 던전이 나오겠어? 제발 나와줘. 아무튼 이렇게가 원래라면 어제 오늘 강화를 받았어야 하지만 버그 때문에 오늘 동시에 공개된 사성 어쌔신들의 강화 퀘스트가 되겠고요. 드디어 내일이면 이번 강화 퀘스트의 첫 번째 하이라이트 오성 버서커가 강화를 받겠는데 뭐 개중에서는 쿠얼이 지금까지 아무런 강화도 받지 못해 쿠얼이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저는 이왕이면 자주 사용되는 서번트가 강화를 받아 많은 분들이 기뻐하는 그런 강화 퀘스트가 됐으면 좋겠고, 아무튼 저는 또 다른 서번트들의 강화 퀘스트 내용으로도 찾아오도록 하겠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고 다들 가차 대박나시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